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중도일보, 충남도 자전거 이용 활성화 정책 있으나 마나 제목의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충남도가 자전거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5년 단위의 계획을 수립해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도민들의 체감도가 낮아 대책 마련이 요구된다는 내용입니다. 실제 자전거 활용률이 미미한 수준인데요. 자전거 교통수단 분담률을 보면 2010년 1.3%, 2016년 1.7%, 2021년 1.6%로 저조한 상황입니다. 신문은 인프라 부족 등 일상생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여건이 한정적인 탓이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충남도 내 15개 시군 중 공영자전거를 운영, 관리하는 곳은 공주와 보령, 아산, 당진, 부여 등 5곳에 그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군별 자전거 이용 활성화 계획을 세운 곳은 10곳뿐입니다. 이어서 학교에서 크고 작은 불이 끊이지 않고 있어 학생 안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된다는 충청투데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올 들어 충청권 4개 시도 소재 학교에서 24건의 불길이 일어 2명이 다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빈번해지는 흐름 속에 최근 10년간 발생한 학교 화재 건수는 총 157건. 학교 유형으로 보면 대학에서 가장 많은 68건의 화재가 일어났고 초등학교 31건, 고등학교 25건, 중학교 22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극심한 폭염에 냉방기 사용이 증가하며 전기 과부하로 인한 화재 발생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학생이 밀집해 있는 공간이라는 특성상 화재 시 피해 규모가 커질 수 있는 만큼 안전수칙 생활화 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 뉴스입니다. 천안시가 이달부터 27개 주요 교차로에서 진행 방향 교통신호의 잔여 시간과 신호등의 현재 색상 정보를 카카오내비, 네이버 지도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산시와 신한은행 공공배달앱 땡겨요 추진사업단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아산페이로 결제가 가능한 공공배달앱 서비스를 본격 운영합니다. 세종 충남대학교 병원이 오는 8일과 9일 이틀 동안 본관 1층 로비에서 2025 생명나눔 주간 캠페인을 진행합니다.